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다이어트를 책임질 시아입니다. 오늘은 플랭크 동작을 통해서 몸의 전면부와 옆라인까지 연결할 수 있는 동작들을 준비했는데요. 플랭크 동작을 정말 잘 수행하기만 해도 복부 운동을 따로 한 것 같은 효과를 느낄 수 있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매트 끝쪽을 서주시고요. 양쪽 다리 골반 너비로 가볍게 키 커지게 서주세요. 자, 손목이 평소에 안 좋으신 분들은 미리 손목을 한 5번씩 돌려주셔서 웜업을 해주시고요. 자, 손목 같이 그래도 돌려볼게요. 자, 어깨 힘 빼시고 우리 roll down 계속 많이 했었죠? 턱부터 끄덕끄덕 천천히 척추 늘려서요. Arm walk로 4번을 걸어갈 거예요. 자, 어깨 밑에 손이 올 수 있게 플랭크 자세를 만들어서 푸시업으로 내려갈 건데 다시 한 번 더 우선 arm walk로 천천히 roll up으로 올라와서 끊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3개 더 해볼게요. 다시 축 늘어뜨려서 하나, 둘, 셋, 넷. 플랭크 자세죠. 다시 하나, 둘, 천천히 roll up. 2개만 더. 척추 쭉 늘리고 전신이 쓰이겠죠. 올라와서 골반 위에 척추 하나하나 세웠다가 마지막. 자, 그대로 arm walk. 자, 몸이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만들었다가 다시 천천히 돌아오실 거예요. 자, 이번엔 arm walk로 내려가셔서 우리 푸시업을 할 건데요. 푸시업을 어떻게 정석으로 하실 필요는 없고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그대로 가슴이 내려갔다가 올라올 건데 허리가 꺾여서 내려가지 않게 뒤통수랑 내 엉덩이 부분 라인을 맞춰서 팔꿈치만 구부렸다가 내려오셔도 되거든요. 여기까지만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럼 다시 roll down이랑 연결해 보겠습니다. 어깨 힘 빼시고요. Arm walk로 내려갔어요. 어깨 밑에 손, 무릎 구부린 상태에서 푸시업 내려갔다가 올라올 거예요. 다시 다리 짚고 arm walk 천천히 올라와서요. 4개 더 해볼게요. 자, 온몸에 힘, 긴장 주시고요. 다시 둘 내려갔어요. 천천히 roll up. 다시 하나, 둘, 셋, 넷. 무릎 꿇고 push up. 다시 arm walk. 자, 몸에 적정한 열을 내줄 수 있게 딱 좋은 동작이에요.
다시 무릎 꿇고요. 푸시업. 나중에 훨씬 더 체력이 좋아지시면 무릎도 펴고 할 수 있겠죠. 마지막 하나. 자, 무릎 꿇고. 저도 아직은 무릎을 꿇고 할 거예요. 다리 펴고 이렇게 돌아오시면 지금 전신에 열이 살짝 올랐을 거예요. 자, 그대로 네발 기는 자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어깨 밑에 손바닥, 엉덩이 밑에 무릎 라인에 잘 맞춰주시고요. 지금은 크게 어떤 자세를 만드실 필요 없이 턱만 내려가지 않게 그대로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는 동작만 잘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허리 꺾이지 않게 살짝 배꼽 몸쪽으로 당겨주시고요. 자, 그대로 오른손을 뒤통수를 터치, 그리고 팔꿈치를 천장 방향으로 쭉 열어서 가슴을 스트레칭, 내 몸통을 회전시킬 건데요. 다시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자, 반대쪽 뒤통수. 바닥에 있는 손으로 바닥을 최대한 밀어내셔야 됩니다. 다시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몸통을 회전시켜 주셨고요. 다시 어깨 밑에 손, 엉덩이 밑에 무릎, 발 앞꿈치를 그대로 바닥에 대주시고요. 턱이 내려가지 않게 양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는 힘으로 코어 힘을 쓸 거예요. 지금부터. 턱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을 거예요. 턱 끝을 천장 방향으로 당겨주신 상태. 허리가 꺾이지 않게 골반의 중립을 만들어주시고요. 그대로 그 힘을 계속 주고 계시기만 해도 지금 복부와 겨드랑이 라인, 뒷목 라인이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져야 돼요. 자, 여기서 힘드신 분들은 자꾸 날개뼈 사이가 가까워지려고 할 거예요. 계속 양쪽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었을 때 내 날개뼈가 멀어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자, 그 힘 유지하시고요. 그대로 무릎을 살짝 바닥에서 뛸 거예요. 다 뛰면 내 복부 쪽에 힘이 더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다시 down, and 둘에 후. 자, 앞벅지, 뒷벅지에도 힘이 살짝 들어가고 있을 건데요. 다운, 셋에 턱 내려가지 않게 계속 당겨주시고요. And 다섯, 후. 자, 버텨주시고요. 그 힘을 이용해서 한 다리, 한 다리, 다리를 쭉 폈을 때 엉덩이가 올라가지 않게 플랭크 자세를 완성해 줄 거예요. 자, 여기까지 그대로 유지하고 계시죠? 손을 한쪽씩 가슴으로 터치를 해서 밸런스를 맞추면서 코어를 사용할 거예요. And 하나, 엉덩이 너무 올라가지 않게 둘, 셋, 다섯 개까지 마지막 다섯, and 버텼다가 천천히 무릎 대고 아기 자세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전신 운동이죠. 자, 손목 무리 가고 있는 분 계실 거예요. 손등을 바닥에 대시고 그대로 손가락 끝을 몸쪽으로 당겨서 손등과 손목을 스트레칭 시켜주시면 돼요. 잠깐 휴식하신 뒤에 플랭크 자세를 다시 갈 거예요. 자, 천천히 다시 상체 세우셔서요. 어깨 밑에 손바닥. 자, leg pull down 동작을 할 건데요. 다시 네발기는 자세에서 무릎 들어 올리고 한 다리 한 다리를 펼쳐서 엉덩이가 너무 허리 꺾이지 않게 엉덩이 꽉 준 상태로 한쪽 다리를 올려서 그대로 코어의 힘을 더 집중해서 써볼 거예요. 자, 다시 준비해 주시고요. 날개뼈 사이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무릎 그대로 들어 올리고요. 한 다리 한 다리 펼쳐서 플랭크 자세. leg pull down 갈게요. 오른발부터 하나, and 둘, and 셋. 그렇죠. And 넷. 고개 내려가지 않게요. 다섯까지 내려 버텼다가 천천히 휴식. 다시 한 번 더 손목 아프셨던 분들은 스트레칭 해주시고요. 자, roll up으로 일어나셔서요. 그대로 옆으로 누워볼 거예요. 자, 옆으로 누워서 한쪽 손은 이렇게 귀 옆에 기대셔도 좋습니다. 내 뒤통수랑 천골 라인, 뒤꿈치 라인이 약간 일직선이 될 수 있게 만들어주시고요. 자, 왼손 바닥 터치하시고 그대로 가슴을 쭉 열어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 아까 전에 몸통 회전시켰던 스트레칭을 이번엔 옆으로 누워서 연결해 줄 거예요. 둘에 목이 힘드신 분들은 잠깐 이렇게 뒤통수 받치셔도 되고요. 다시 셋에 내 골반과 몸통은 그대로 가만히 있고요. 내쉬면서 가슴을 열어주면서 지금 겨드랑이 라인이 쭉 당길 거예요. 마지막 다시 내쉬고 이때 어깨랑 귀가 너무 가까워지지 않게 멀어지게 만들면 훨씬 더 시원하겠죠? 천천히 돌아오시고, 자, 반대쪽 똑같이 해볼게요. 반대 방향으로 누우셔서요. 고개 잘 받치고 어깨 골반 라인 보세요. 호흡 마셨다가 내쉬면서 손가락 끝을 멀리 뻗어낸다고 생각하시고요. 다시 둘, and. 이때 골반 살짝 오리 엉덩이 만드셔도 좋아요. 두 개만 더 내쉬고 마지막. 자, 몸통 스트레칭 했습니다. 자, 그대로 옆으로 다시 누워서 이렇게 어깨 밑에 팔꿈치가 올 수 있게 만들어서요. 조금 전에 알려드렸던 일직선 만들고 시작할 거예요. 사이드를 자극시켜 볼 건데요. 왼손으로는 골반을 터치하시고요. 어깨가 멀어지게 발가락 끝은 멀리 뻗어내는 힘으로 그대로 내 엉덩이 힘을 이용해서 다리를 들어 올릴 거예요. 무릎이 너무 아래로 향하지 않게 살짝 열어주셔야 됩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키 커지면서 하나 올렸다가 다시 둘, 넷, 후, and 마시고 셋, 셋, 후. 자, 계속 다리 아래쪽에 있는 팔이 내려가지 않게 계속 올려주셔야 되고요. 다섯, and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에. 자, 속옷 라인이 겹쳐지는 부분에 손 터치하시고 그대로 앞쪽으로 쭉 다리를 킥 차듯이 뻗어주세요. 뻗었을 때 골반이 너무 딸려오지 않게 계속 열어놓은 상태에 다시 내쉬면서 둘, 후, and 마셨다가 셋, 넷, 셋, 후, 다섯, 후. 아래쪽에 있는 골반이 처지지 않게 계속 올려주시고요. 셋, and, 둘, 마지막 하나, 버티는 힘으로 그대로 서클을 그려주세요. 자, 지금 내 바깥쪽에 있는 엉덩이가 찌릿찌릿 하셔야 됩니다. 반대쪽도 그대로 서클.
버티고 내려오시면 됩니다. 한 번 더 토닥토닥 해주시고요. 네, 옆 엉덩이가 아파야 돼요, 지금. 자, 반대쪽으로 그대로 똑같이 어깨 밑에 팔꿈치 밀어내 주시고요. 골반 터치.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다리 들어 올렸을 때 이번엔 오른쪽 엉덩이 라인이 딱딱해져요. 둘, and, 셋, 넷. 자, 골반이 옆으로 계속 움직이지 않게 고정시켜 놓고 엉덩이 힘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And, 여덟, 아홉, 마지막이죠? 열에 계속 긴장감 유지하시고 앞쪽으로 킥, 후, and 마시고 둘, 후, and, 셋, 다 왔어요. 넷, 다섯, 여섯, and, 일곱, 엉덩이 아파오기 시작하죠? 여덟, 두 개, 아홉, 마지막 열에 긴장감 주면서 서클 하나, 둘, 셋, 넷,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에 내려오시면 됩니다. 엉덩이 한번 토닥토닥 해주시고요. 자, 방금 썼던 엉덩이 힘을 이용해서 그대로 leg pull up 동작을 해볼 거예요. 아까 전에는 반대로 plank를 했잖아요. plank를 뒤집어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방금 전에 썼던 어깨랑 귀가 멀어지는 힘 있죠? 팔꿈치를 구부려서 한번 연습해 볼게요. 목이 짧아졌다가 바닥을 밀어내는 힘 있죠? 겨드랑이랑 등의 힘을 이용해서 쭉 뻗어낼 거예요. 자, 그대로 다시 손을 쭉 펴주시고요. 다리를 펴서 뒤꿈치를 붙일 거고요. 방금 전에 썼던 엉덩이 힘과 겨드랑이 힘, 복부 힘을 이용해서 그대로 바닥에서 내 몸을 띄울 건데요. 이때 고개가 뒤로 넘어가지 않게 턱끝만 살짝 당겨주시면 되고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팔꿈치가 유연하신 분들이 있어서 너무 많이 꺾이시는 분들은 살짝 구부려 주시면 됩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올릴 건데요. 오리 엉덩이 되지 않게 꼬리뼈 살짝 말아주시고요. 다시 마셨다가 둘에 후. 지금 팔 뒤쪽도 탱탱하고 빵빵한 느낌이 들어야 돼요. And 내쉬고 후. 내 몸 뒷라인 후면부가 지금 빽빽할 거예요. 두 개 더 후.
마지막 그대로 멈춰서요. 이 라인 유지하시고 다리를 하나 들어 올릴 거예요. 자, 엉덩이에 힘이 많이 들어갈 건데 골반 밸런스 잘 맞춰주시면서 둘, 5세트예요. And 셋, 다 왔어요. 후, 넷, 마지막 5까지 천천히 내려오시면 됩니다. 자, 뒤쪽 라인을 많이 썼기 때문에 그대로 상체를 숙여서 스트레칭 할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긴장 풀어주시고요. 천천히 올라오시면 됩니다. 전혀 무게를 들지 않아도 내 몸무게만으로도 충분히 자극을 느끼셨을 거예요. 혹시 나는 너무 내 몸이 가벼웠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시간을 조금 더 늘려서 운동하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